안녕하세요. 오늘도 상당히 쾌창하고 맑은 날씨입니다. 자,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탄탄대로. 네, 오늘은 지금 여기 현재 전인데요. 전의에서 일 차 상차를 하고, 그리고 전동면에 가서 이 차 상차 후 울산 울주군 두수면에 있는 유니팩으로 어, 제가 화물을 운송합니다. 아마 거리상으로는 약 그 한 근 삼백 킬로미터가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. 어, 아마 오고 가는 길도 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재는 그 전의면에 있는 어, 유라테크에서 상차를 대기 중에 있는 상태고요. 네, 여기도 보니까 어, 사내의 전경이 상당히 잘 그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어, 조성 자체가 그 자동차의 부품을 어, 만드는 이렇게 공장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, 공장 자체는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일 차 방송은 제가 여기서 잠시 마무리하고요. 추후에 방송 그 진행하면서 이동하면서 다시 한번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